Oddity Central의 보도에 따르면 숟가락 하나가 중국의 한 남성의 몸속에 들어가 위중한 상태가 되었다고 합니다. 이름이 밝혀지지 않은 이 남성은 술에 취해 친구와 내기를 했는데요. 그는 식도에 숟가락을 넣었다 뺄 수 있다고 주장한 것이죠. 숟가락이 들어가긴 했으나 다시 나올 수는 없었습니다. 이 사고가 발생하고 나서 이 남성은 그 어떠한 불편함도 느끼지 못했습니다. 그는 그 숟가락이 목구멍에 들어앉아 있어도 큰 문제가 될 것이 없다고 생각했죠. 그러다 어느 날 가슴을 치기 시작했습니다. 가슴에 통증을 느꼈고 숨을 쉬기가 어려워졌죠. 그는 신장에 있는 메이쾅 병원으로 갔습니다. 의사는 이 숟가락이 이 남성의 목구멍에 걸려있는 걸 발견했는데요. 의사는 결국 입에서 직접 숟가락을 꺼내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. 당연히 환자는 마취 상태였죠. 결국 그 이십 센티미터짜리 숟가락이 그의 식도에서 제거될 수 있었으며 이 남자는 이후 병원에서 퇴원할 수 있었습니다.